급여 제공 기록지. 급여 제공 기록지는 해당 일자에 등록된 각종 급여 제공 관련 메뉴의 등록 내용을 반영하여 자동 작성됩니다. 급여 제공 기록 관련 메뉴는 다음과 같습니다. 급여 제공 시간 메뉴, 이동 서비스 메뉴, 청결 위생 유지 메뉴, 목욕 급여 제공 메뉴, 식사 제공 메뉴, 화장실 이용하기 메뉴, 이동 도움 및 신체 기능 유지 증진 메뉴, 이상행동, 특이사항 메뉴, 인지관리, 의사소통 메뉴, 인지관리, 의사소통 메뉴, 이상행동, 특이사항 메뉴, 관찰 및 측정 메뉴, 투약 제공 메뉴, 간호관리, 처치 메뉴, 응급상황 대응 메뉴, 이상행동, 특이사항 메뉴, 신체 그리고 인지기능 프로그램 실시 메뉴, 기능 회복 훈련 메뉴, 인지기능 프로그램 메뉴, 인지기능 프로그램 메뉴, 물리, 작업, 치료 실시 메뉴, 이상행동, 특이사항 메뉴. 급여 제공 기록지는 보호자 페이지를 통해 보호자에게 전달됩니다. 급여 제공 기록지, 보호자 문자 발송. 여기를 누른 다음 여기를 체크한 후 맨 아래 발송하기 버튼을 누르면 보호자의 휴대폰으로 급여 제공 기록지가 문자 발송됩니다. 단, 발송 비용은 기관에서 부담합니다. 잔액 충전. 문자 잔액과 발송 가능 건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잔액을 충전하려면 여기 잔액 충전 버튼을 눌러 진행하세요. 감사합니다.